안녕하세요, 현실스타일러입니다. 까요. 자, 오늘은 멜란지 그레이 맨투맨 기본 코디 꿀팁 함께 살펴볼 건데요. 옷장에 무조건 하나쯤은 있는 기본템 멜란지 그레이 맨투맨을 치노 팬츠, 조거 팬츠, 데님 팬츠와 함께 매치해 무난하면서도 예쁜 기본 코디를 만드는 여러가지 꿀팁과 이를 활용한 실제 코디 예시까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치노 팬츠와 매치하는 방법인데요. 전체적으로 단정한 느낌의 캐주얼 룩을 연출하고 싶은 경우 추천해드리고, 팬츠의 컬러는 맨투맨의 멜란지 그레이와 톤이 잘 맞는 베이지나 카키 계열의 컬러로 고르는 게 좋고요. 팬츠의 핏은 클래식한 tapered fit이나 턱이 잡혀있는 wide fit 중에서 고르면 되는데, 팬츠를 tapered fit으로 고른 경우 맨투맨은 정fit이나 세미 오버핏으로 골라서 깔끔한 느낌을 주기 위해 inner layered는 하지 않는 게 좋고, 대신에 이렇게 밝은 컬러의 옥스포드 셔츠를 layered하면 더 단정한 느낌을 줄 수 있고요. 신발은 슬림하고 날렵한 실루엣의 단화나 스니커즈로 골라 마무리하면 됩니다. 그리고 팬츠를 wide fit으로 고른 경우 맨투맨은 오버핏으로 골라 핏을 맞춰주고, 역시나 inner layered는 하지 않는 게 좋은데, 이렇게 몸판 밑단 시보리가 길게 나온 제품으로 골라 매치하면 캐주얼한 느낌을 줄 수 있고요. 신발은 chunky한 shape의 운동화나 더비 슈즈로 골라 마무리하면 됩니다. 다음은 조거 팬츠와 매치하는 방법인데요. 스포티한 느낌의 one mile look이나 sporty look을 연출하고 싶은 경우 추천해드리고, 크게 sweat 조거 팬츠와 카고 조거 팬츠로 나눌 수 있는데, 먼저 sweat 조거 팬츠의 경우 맨투맨과 브랜드가 다르더라도 컬러가 똑같은 제품으로 골라 setup으로 활용하는 게 좋고요. 이 맨투맨과 팬츠를 시각적으로 나눠줄 수 있도록 맨투맨보다 기장이 긴 inner를 반드시 layered 하는 걸 추천해드리고, setup으로 매치한 만큼 서로 비슷한 핏으로 맞춰주는 게 당연히 보기 좋고요. 신발은 너무 튀지 않는 색감의 운동화로 골라 마무리하면 됩니다. 그리고 카고 조거 팬츠의 경우 보통은 카고 포켓, string, 절개선 등의 여러가지 디테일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심플한 블랙 컬러로 골라 매치하는 게 좋고, inner layered의 경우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고요. 마찬가지 맨투맨과 팬츠는 서로 핏을 맞춰주는 게 보기가 좋고, 신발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운동화나 ugly shoes로 골라 마무리하면 됩니다.
다음은 데님 팬츠와 함께 매치하는 방법인데요. 무난하면서도 포인트가 되는 캐주얼 룩을 연출하고 싶은 경우 추천해드리고, 데님의 컬러는 진한 컬러가 아닌 맨투맨의 멜란지 그레이와 잘 어울리는 워싱 블랙이나 연청, 중청 컬러로 고르는 게 좋고요. 핏은 치노 팬츠와 마찬가지로 tapered fit이나 wide fit 중에서 고르면 되는데, 이 tapered fit으로 고른 경우 맨투맨은 정fit이나 세미 오버핏으로 고르고 inner layered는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고요. 신발은 청바지와 잘 어울리는 단화나 스니커즈로 골라 마무리하면 됩니다. 그리고 wide fit으로 고른 경우 맨투맨은 오버핏으로 골라 핏을 서로 맞춰주는 게 좋은데, 이렇게 밑단이 string으로 마감된 제품을 티셔츠와 함께 layered로 연출하면 포인트를 줄 수 있고, 신발은 chunky한 shape의 운동화나 ugly shoes로 골라 마무리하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멜란지 그레이 맨투맨 기본 코디 꿀팁 함께 살펴봤습니다. 착용한 제품과 코디 정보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현실적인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뿅!